성현이랑 하루 같이 다니면서 말투가 약간 비슷해져가지고. 어, 자기야. 정말 맛있다. 어, 자기야. 정말 맛있다.
똑같아. 어, 진짜 흉내 너무 잘 내신다.
맞아. 자기야, 언니.
야, 성대모사 똑같은데.
나 강성연 씨 성대모사 자신 있어요. 애교가 있어. 목소리가 굉장히 교양 있어. 어, 너무 덥지 않아요? 괜찮을까?
그 말투는 실제로 교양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. 교양 있어 보이고 싶은 사람의 말투.
아니 우리 이봉원 씨는 우리 박미선 씨가 우리 성현 씨처럼 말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때요? 저렇게.
느낌이 아, 말하고 싶지 않아.
싫으실 것 같아.
피아노를 되게 치고 싶어 하는데.
네. 어제 한참 피아노 얘기.
얘기 강의 들었어.
진짜?
응, 강의 들었어.
왜 피아노 친다고 얘기했어?
노래 부르려고.
재즈바에서 일하게?
아니.
피아노 치고.
어? 아, 유람선에서 일하게?
장터, 장터.
유람선.
이거 왜 노른자도 하나는 먹어도 돼, 하나는.
콜레스테롤 높아요.
콜레스테롤을 높은 거 걱정을 하고 술을 먹지 말아야지. 술을 그렇게 먹으면서 계란 노른자 하나를 안 먹으니.
팩트 폭격.
아우, 저러면서 술을 그렇게 먹으면서 콜레스테롤 높아진다고. 난 니들도 없이 그냥 혼자 한 삼 일만 있었으면 좋겠다. 책 보고 음악 듣고 자고 수영하고 커피 마시고.
나도 진짜 언니 오늘 그러면 안 돼요?
그럴까? 각자?
아, 그럼 좀 아쉬워 또. 언니한테 얘기 보따리 풀어서 듣는 게 나는 너무 좋아.
어제 진짜 얘기 많이 했는데 남자들은 뭐 할 거예요?
뭘 알려줘 그러는 거야.
저희들은 오늘 내일의 스케줄이 아주
진짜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.
빡빡해?
응. 야, 원영이 지금 안 나오니까 데리러 가야 되겠다. 어? 우리 시간이 촉박하니까 우리 데리러 갈게.
이영이도 깨워야 되는 거 아니야?
응?
야, 원영 씨 깨우면 이영이도 일어나겠다.
자연스럽게 일어나죠.
너무, 너무 러브러브라서.
우리도 그랬었어. 기억 안 나?
몰라 나는 전혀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나 이 프로 안 하려고. 나 진짜 쪽팔려서 못하겠어. 어머, 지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
기억도 아이씨,
그랬었어, 오 년 때.
자기야, 조그만 그릇 같은 거.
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. 무슨 망신당할 일이 있어.
아니, 형님네는 언제까지 그러셨어요? 물어보니까 한 십 년까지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. 봉원 형님이 십 년 차 정도 때, 때까지는 달달한 자기 할 일 다 했다고 말씀하셨어요.
진짜? 누구지 그게? 무슨 소리 하고 있어? 언제 십 년이야? 무슨...
아니, 뭐, 무슨 말을 못해?
어, 누구랑 어떤 여자랑 그런 거야? 어떤 여자랑 그런 거야? 정신 나갔구나 지금.
기억도 따로.
그래서 가버려 빨리.
따로. 그러면 또 가시면 언제 보시는 거예요?
<laughs> 이제?
다음 촬영?
아, 재밌네.